고전 게임의 랜덤 요소는 컴퓨터의 확률 로직만 알면 쉽게 조작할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포켓몬스터의 색이 다른 레어 포켓몬이 그렇습니다. 고전적인 컴퓨터는 랜덤한 확률을 생성하지 못합니다. 그 대신 시드라는 초기값을 기반으로 무작위처럼 보이는 숫자를 생성하고 확률 계산이 필요할 때마다 숫자들을 소모하는 방식으로 동작합니다. 그렇기에 시드를 추측해낸다면야 모든 랜덤 행위의 결과를 예견할 수 있습니다. 에메랄드 버전에서는 게임을 키고 경과한 시간이 같으면 정확히 같은 확률이 계산되었습니다. 게임을 키고 삼 점 삼 초 뒤에 색이 다른 레쿠자와 조우했다면 다시 게임을 키고 삼 점 삼 초 뒤에도 반드시 색이 다른 레쿠자가 나온다는 뜻이죠. 그러니 타이머로 시간을 체크하면서 희귀한 포켓몬을 포획해낼 수 있었습니다. 포켓몬스터 디아루가 팔기화에서는 현재 게임기 설정 시각과 게임을 시작하고 세이브 파일을 선택하기까지 걸렸던 시간을 기반으로 시드 값이 생성되었습니다. 시드 검색 프로그램의 지시에 따라서 게임기의 현재 시간을 조절하고 시간을 재서 정확히 게임을 시작하면 원하는 포켓몬을 입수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난수 조절은 게임 speedrun에도 애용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뉴 슈퍼마리오에서 난수 조절은 게임기 고유 번호, 게임기 시작과 더블 점프 횟수로 조절됩니다. speedrun 유저들은 더 유용한 아이템이 확정적으로 나올 수 있도록 이 값들을 조정합니다. 이후 포켓몬 게임은 시드를 조절할 수 없거나 쉽게 건축할 수 없도록 개선되었고, 난수 조절을 통한 희귀한 포켓몬 포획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